하나, 둘, 셋, 넷. 음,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내 이름은 내 사랑을 좋아. 내 나는 위에 역시 오늘도 온다. 응, 음, 그때까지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끝.
이건 무슨 노래야?
레드 노래, 블루 노래.
레드 노래야? 오케이. 다시 또 블루 노래도 불러줘.
근데 내 이름은 블루 내 사랑을 좋아하지 마. 네 다른 난 비해 역시 나 오늘도 온다. 이거야.
아하, 너무 좋은데? 이한이 노래 듣기 너무 좋다.
근데 착한 거지.
음.
우는 거야? 슬픔이야.
아, 블루는 슬픔이야?
어.
음, 레드는?
레드는 슬픔.
음.
레드는 무지개 괴물을 만들어야 된다고 나온 걸.
뭐지? 괴물을 만들어?
걔가 사람들을 주사기로 나갖고 레인보우 프렌드 됐거든.
응.
무지개 만들어야 돼, 이거.
아,
<laughs>
장난치지 마.